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SBS 열혈사제 이 제이 화의 부산도 무대가 됩니다. 두 주인공이 이야기를 나누는 곳은 영도구 중리 해녀촌입니다. 중리 해녀촌은 해물라면과 멍게김밥으로 유명합니다. 참고로 가격은 변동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드라마 촬영 장소는 등대와 해녀박물관역입니다. 촬영지 중리 등대는 해질녘 풍경이 아름답고 두 주인공이 식사를 하는 해녀 쉼터도 좋습니다. 드라마에 등장한 중리 해녀촌은 부산 속 작은 제주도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중리 해녀촌을 부산 속 작은 제주도라고 할까요? 부산 속 제주도라 불리우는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본 자국 내에서 머구리로 인한 해산자원이 현격하게 망가지자 이를 금지하여 천팔백팔십삼 년 일본 어민은 제주도로 진출을 하게 됩니다. 일본이 머구리로 제주도를 장악하기 시작하자 제주 해녀들은 육지로 출가 물질을 나서게 됩니다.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이 발발하면서 화해 관료인 감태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게 되고 제주도는 일제가 수요의 오분의 일을 담당할 만큼 거대한 공급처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일본 현지인들이 대거 제주도로 몰려들어 잠수기가 사백 기 이상, 막사도 이백 개 이상이 신축되어질 만큼 제주도 감태는 금맥 그 자체였습니다. 천구백오 년에 제주도 성산포 오조리에 감태 공장이 설립되게 합니다. 천구백오 년 일본은 울산 바다에 엄청난 우뭇가사리가 있음을 항공조사로 알게 되면서 한국에서 우뭇가사리를 수탈을 하려고 합니다. 당시의 우뭇가사리 가격은 미역 가격의 예순여섯 배, 천구백삼십 년에는 미역 가격보다 천육십육 배 가격이 비싸서 누구나 우뭇가사리를 채취하려고 하였고, 제주에서 일본에 의해 자리를 빼앗긴 제주 해녀들이 울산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울산은 서생포에서 미포까지 전 지역에 걸쳐 우뭇가사리가 많아서 많은 제주 해녀들이 몰려들어서 지금까지도 해녀가 전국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 영도에도 우뭇가사리가 많아서 영도로 이주를 하게 되었는데 그곳이 영도 해녀촌입니다. 제주 해녀들은 부산 영도 중리를 이주지로 선택한 까닭은 당시 일본으로 수출되는 대부분 해산물이 부산항으로 집결되었기에 부산 영도는 우뭇가사리가 많기도 하고 채취한 우뭇가라시를 판매하기 쉬운 이유로 영도 해녀촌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제주 해녀들은 물질을 하고 나면 추위를 극복하고자 몸국을 먹었습니다. 몸국은 현재 돼지국밥, 내장국밥, 순댓국밥과 아주 유사합니다. 몸국에 들어가는 모자반 대신 밥이 들어가면 돼지국밥이 됩니다. 제주 해녀들이 물질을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먹었던 몸국도 해녀들이 영도 중리 해녀촌으로 천구백삼십 년에 이주해와서도 물질을 하고 나서는 몸국을 먹을 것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해녀촌 해녀들이 모자반 대신 밥을 선택하면서 몸국이 돼지국밥으로 변모를 하게 되었다고 보여지며 천구백삼십팔 년 영도 남항에 영도 소문난 돼지국밥 음식점을 오픈한 사장님도 제주 해녀 출신이기에 이 이야기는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열혈사제이 드라마 촬영지로 등장한 영도 중리 해녀촌. 앞서도 이야기하였듯이 낙지 해물라면과 성게 김밥이 유명한 곳이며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기에 산책 삼아 걸으며 바다와 함께하는 것도 좋습니다. 잠시 시간 내어 중리 해녀촌으로 떠나보면 어떨까요?
부산 바다 앞에 서면 파도 소리가 들려와 바람은 부드럽게 스치고 하늘은 푸르게 펼쳐져. 여기서 느끼는 풍경은 마치 시로 녹아든 듯해. 시간을 잊고 멍하니 바라보게 되는 곳이지. 부산 내 이 바다 앞에 마음을 비우고 와본다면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평화로움이 넘쳐 흐르는 부산 바다 너의 풍경은 언제나 나를 감동시켜. 이곳에서 펼쳐지는 순간.